안 좋은 일인가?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뭔 일 있어요? 네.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뭔 일 있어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예, 예. 라자. 예, 예, 대장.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
예, 대장님. 에이, 깜짝이야.
멍청한 테란 놈들이 우릴 건드릴 생각인가 봐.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에이, 깜짝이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 걸렸네.
목표에 접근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건설로봇 준비. 무슨 일이죠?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여기는 노바.
네.
상황은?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제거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예. 예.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네. 그렇게 하죠.
상황은? 작전 개시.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상황.
베스핀 가스가 더 업그레이드 완료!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좋았어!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내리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
전장 상황 검색 중.
업그레이드 끝!
다시 말씀해 주.
말씀하십시오. 명령대로. 어렵지 않죠. 물론이죠.
명령을 내리십시오.
대기 중.
여기는 노바.
명령.
상황은
시스템 이상 무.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듣고 있습니다.
구송 중 전장 명령 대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뭘 도와드리...
여기는 노바.
아, 사령관님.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은 명령대로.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끝!
여기는 노바.
주먹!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핵탄두 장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공격을 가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괜찮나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이동 중. 상황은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이 싸움의 끝에 한 발짝 더 가까워져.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이번 작전 성공은 우리가 만들어낸 거야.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이동 중.
잘 들립니다. 이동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핵 공격이 감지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해방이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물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 대기 중. 원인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은폐 유지. 균형이야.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준비되셨나요? 어렵지 않죠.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말씀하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듣고 있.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동한다.
해방의 시간이 아, 사령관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시스템 이상 무.
여기는 노바.
주먹! 어렵지 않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방어를 시작해볼까?
말씀하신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주먹! 어렵지 않죠.
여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계속하세요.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골리앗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금 상황은
말씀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가고 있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시스템 이상.
잘 들립니다. 이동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밤까마귀 가동. 명령을 무엇을 시스템 이상.
상황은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
자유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서 도와줘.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대기 중. 완벽합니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대기 중.
상황은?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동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이동 중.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무슨 일이죠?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금 뭐라고 하셨? 듣고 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방어드론을 뜰 때가 왔군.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그 무엇도 사랑의 힘을 이길 순 없지.
방금
대기 중. 명령.
듣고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여기는 노바. 방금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상황은?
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끝내버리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상황은?
아, 예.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거기엔 건설 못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제거 확인.
나
밤까마귀 가동.
출격 준비 완료.
녀석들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골리앗 가도. 무선.
명령을 내리십시오. 부르셨나요? 뭘 도와드릴?
방금 뭐라고 하셨?
출동 가능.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지금 출발합니다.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가능.
여기는 노바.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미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전장 상황.
여기는 노바.
네.
갑니다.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시키면 해야죠.
거기엔 건설 못해.
예, 대장.
거기엔 건설 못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물론이죠.
아, 내 심장에서 폭발하지.
어디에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지킨 보람이 있군.
여기는 노바.
무엇을 원하십니까?
상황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